자, 아무튼 오늘은 이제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최초의 선교사들을 어떻게 파송하셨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이 선교사들은 자신들이 전하는 복음 때문에 고통과 반대에 직면했음에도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모든 곳에서 헌신적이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가족이 되도록 선교사들을 사용하셨을 뿐만 아니라 교회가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강하게 되고 격려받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을 듣고 배울 때 이런 하나님의 크신 뜻을 한 걸음 더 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선교사라는 단어를 어떻게 정의하십니까? 선교사, 선교사, 오지에 가는 사람, 순교하는 사람, 어, 가장 가까이 있는 걸로는 어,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모든 종족과 언어와 국경을 넘어서 세상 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나님의 계시하신 방법은 바로 교회를 통해서 이 선교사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교사라는 단어를 어떻게 우리가 정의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계획에 가담하고 싶다면 먼저 이 선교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교사들을 보내시는 모습을 이 사도행전 곳곳에서 살펴볼 수가 있어요. 성경의 이 큰 틀이 되는 하나님의 거대한 이 서사에 우리가 주목을 한다면 하나님이 자신을 어, 어떻게 알리시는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리시기 위해 자신의 백성을 보내시는 모습을 지금 성경에서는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성육신 사건에서 가장 크게 드러나요. 성육신 사건이 무엇이죠? 성육신? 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우리의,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이 땅에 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람들을 구속하시려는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드러내시기 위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떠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사람들 가운데 함께 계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밖에 비도 오고 성전이 덥나요? 살짝 덥죠? 네, 더운 것 같아요. 그래도 졸릴 시간인데 이렇게 눈을 뜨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더 어, 힘이 남, 이게 힘이 나는 건지 이게 힘이 처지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어, 그거 있잖아요. 눈을 열심히 뜨려고 하고 있는 모습, 아, 너무 감동입니다. 자, 아무튼 이 보냄과 떠남은 하나님의 핵심, 하나님의 핵심 그 자체예요. 우리 또한 이 핵심 안에, 그러니까 보내시는 그곳으로 우리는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첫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시작!
선교사는 따로 여기 아닌 저기로.
이해돼요? <laughs> 자, 풀어드릴게요. 사울은 사도행전 구 장에서 어떻게 되었죠? 네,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난 후 회심이라는 것을 했어요. 그러니까 돌이켰어요, 하나님께로. 그 후 성경의 여러 장에 지나는 동안 이 사울에 대해서, 바울에 대해서 언급이 없습니다. 그 대신 베드로가 이 사도행전을 어, 주름 잡는 이 무대 중심에 베드로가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사울은 사도행전 십일 장 마지막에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그때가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예요. 사울과 바나바는 로마 제국 전역에 퍼진 이 기근, 기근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구호 사역, 도와주는 사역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사울과 바나바는 결국 안디옥 교회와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었죠. 거기서 두 사람은 하나님의 의로운 목적을 위해 부름을 받고 그리고 따로 구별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선교 여행이에요. 이 선교 여행은 로마 제국의 동편 지역 여덟 도시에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두 차례에 걸친 선교 여행과 마침내 바울이 로마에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일로 해서 이 바울의 선교 사역이 끝을 맺게 돼요. 일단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을, 아, 일 절에서 삼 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에게
아멘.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은 예배하며 금식하던 중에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도자들과 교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때가 되면 적절하게 반응을 할 수 있는 준비가 이미 되어 있는 상태였죠.
성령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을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지시하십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역을, 하나님의 그 특별한 사역을 맡기시기 위해서 그 두 사람을 교회에서 떼어 놓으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나바와 사울은 복음이 닿지 않은 지역에 그 지역에 복음을 확산하기 위해서 안디옥에서의 생활과 안디옥 교회를 뒤로 한 채 선교사로 파송되게 됩니다. 이 네이트 세인트 선교사님의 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왜 선교사로 살며 인생을 낭비하시나요? 그들은 그들 역시 인생을 소비하고 있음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낭비한 세월에 더 이상 어떤 영, 영원한 가치도 없다는 것을, 이 거품이 빠지고 있다는 것을 그 거품이 빠지고 난 후에 알게 될 것입니다. 라는 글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선교사로 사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낭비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어, 고개를 흔드는 모습을 저는 보았습니다. 네, 잠시 왔다 가는 이 세상에서 아등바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낭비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천국에 있는 것입니다. 이 영원한 천국에 우리의 소망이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우리는 이 땅에 썩어질 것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두 번째 키워드 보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에 힘입으니 두려움 따위는 없어.
선교사가 교회의 파송을 받아 새로운 땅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정말로 힘이 든 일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 몇 주 전에 오셨던 박정석 선교사님, 남아어로 성경 번역을 하고 계신 선교사님이죠. 그 자녀들 두 친구들이 또 저희 청소년부에 왔다가도 갖고 많은 교재를 나누고 싶었는데 나누지 못해서 약간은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런 오지에 가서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 그리고 특별히 뭐 성경 번역이라든가 이런 것을 하는 사역, 이런 것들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게다가 때로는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그 땅의 분위기나 아니면 문화적 규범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이럴 때 그들은 더욱더 힘겨운 상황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이 루스드라와 이 루스드라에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넘어가서 팔 절에서 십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평생토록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그런 사람이 바울의 말을 듣고 있어요. 바울은 그 사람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치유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간파했어요. 이 말은 바울에게 일종의 뭐 초자연적인 이해가 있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그에게 일어나라라고 명령을 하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일어서라. 그러자 그 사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사건이 기적이고 너무나도 놀라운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바울에게, 바나바에게 큰 문제를 안겨주게 되죠. 우리 십일 절부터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부터 교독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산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지금까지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자가 그 사람이 치유가 된 것을 본 무리 가운데 소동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가 사람의 형상으로 내려온 신이라고 여기며 그들의 방언으로 선포하면서 칭송하기 시작한 거죠. 전설에 따르면 루스드라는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땅에 내려왔을 때 들렸던 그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바나바를 제우스로, 바울을 헤르메스로 여긴 거죠. 두 사람 중에 말로 선포한 바울을 신들의 전령으로 알려진 이 헤르메스, 이것, 이 헤르메스로 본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듣거나 목격한 적이 있었죠. 그들은 그런 일에 연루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늘과 땅과 그 안에 모든 것을 지으신 이 하나님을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평범한 인간임을 보여주려고 애쓰는 장면이에요. 그들은 이교도인 루스드라 사람들에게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과 시편 백사십육 편 육 절을 인용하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아마도 그들이 섬기던 신들이 자연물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럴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에게 제사를 지내, 지내려는 이 사람들에게 어, 이제 제사를 지내지 못하도록 만류하고 어, 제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 문제가 생겼어요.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바울과 바나바를 해칠 계획을 가진 사람들이 그 땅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가 예전에 여행을 했던 그곳에서 살던 유대인들이에요. 그 유대인들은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을 돌로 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은 줄 알고 내다 버릴 정도로 바나바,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하고 그 사람들에게 해를 입힌 거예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바울은 용감하게 행동을 합니다. 바울은 제자들이 자신을 땅에 묻기 위해서 모여들자 일어나서 곧바로 다시 그 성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여러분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 성에 다시 들어갈 수 있겠어요? 아, 저라 그러면 때려 죽여도 못 들어가요. 저도. 예, 어떻게 들어가요? 거기를 내가 거기서 돌 맞고 나왔는데 지금 머리가 다 깨져갖고선 지금 피를 흘리면서 나왔는데 거기 어떻게 다시 들어가? 근데 보고, 바울은 복음을 위해 목숨까지도 잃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었죠. 선교사가 받은 그 부르심은 극심한 저항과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 모든 필요를 전적으로 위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용기를 얻어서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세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아플 테지만 피하지 마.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더베로 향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자신들이 전에 사역했던 도시들을 다시 통과해서 안디옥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를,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아멘. 먼저 바울과 바나바는 각 도시의 새 성도들을 굳센 말로 격려하며 강하게 세워주게 됩니다. 그들이 기독교 신앙의 날로 적대적이 되어가는 이 로마 제국에서 신앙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뿐 아니라 교회가 고난을 피할 수 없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을 따르는 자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미움과 박해를 받는 것이라고 예언하셨어요. 이런 박해를 직접 경험한 바울과 바나바는 예수님이 전해 주셨던 약속을 다시 언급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교회에서 고난에, 교회에게 고난에 어떻게 대처하도록 권면했는지 한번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권하지 않았어요. 또한 고난을 조금만 당하게 해달라고, 덜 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려움은 현실이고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라고, 그 현실을 받아들이도록 도와줌으로써 교회를 권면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그 사용, 세우심을 위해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준비를. 오늘날 우리도 이 메시지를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쩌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지금 이때 가장 적합한 메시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복음을 위해 안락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우리는 고난과 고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우리가 안락과 고난의 이런 안락과 고난에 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것이 가장 어쩌면 큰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아주 작은 고난만 겪는 이 안전하고 안락한 삶을 주기를 원하신다라고 우리가 믿기가 쉬워요. 그러나 예수님은 작은 고난만 있는 삶, 안락한 삶을 약속하시지 않으셨어요. 사실 정반대의 약속을 성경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위해 살아갈 때 고난이 따른다는 것을 알고 생각해야 합니다.
고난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소명에 충실하게 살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격려해야 하고 우리도 격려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의 강력한 복음을 들고 영적인 이 암흑 속으로 들어가는 공격적인 모습을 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우리는 예수님이 그분의 교회를 세우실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생명의 말씀인 복음을 들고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